망또 왜 이렇게 기분 좋아 보여? 애들이 엄청 웃어요.
뭐 이런 얘기 다 떼야 떼. 더러워, 더러워.
망또. 귀여워. 넌 왜 그러고 있어? 오늘은 손님 왔는데? 오늘 손님 왔어. 오늘 손님 왔는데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, 오늘. <laughs> 안녕하세요.
뭐야, 너는 망토는 뭐야?
<laughs> 호랑이 띠라고 호랑이 해왔어요. <laughs> 망또 누가 그 선물 위에 그걸 깔고 앉아래.
뭐 했어? 이게 뭐야?
왜 더 살찐 거 같지?
아이고, 너도 이뻐해줘.
조용히 해. 오쏠이 불러야 돼요. <laughs> 아니 아니 오쏠이 털렸다고 해야 돼요.
오쏠이 더 살찐 거 같지 왜? 그런가? 살찐 거야?
<laughs> 이거 어떡해.
그러니까 완전 애교 있는 거 봐라. 애교 있는 거 봐라.
몰라.
어? 망또야.
손가락 하는데, 손가락 하는데.
아, 또 웃기네.
제 파프리카 줄까?
밥 <laughs> 아니 아니에요. 이따가 밥 다 먹고 애들 지금 주면 버릇 나빠져서. 이놈.
집에 갈 데가 없어.
어제 할머니네 가.
제가 한 번 뺏었다 그러는 거 아니야? 줬다가 뺏었다.
와우.
그리고 뒤로 빠져나가.
그지?
먹지. 근데 이제 아쉬우니까 야채도 먹는 거지. <laughs> 지금 아쉬워서 야채도 먹는 거야.
이 저기 뭐야 저 간된 걸 주지 말라 그러던데?
응.
응, 간만 안 주면 돼.
아, 왜 파프리카 요거 하나만 더 줘보세요.
그러니까 간 없잖아.
간된 거 주지 말라.
그 생으로 삶아주면 돼. 익혀서 주면 더 낫지.
망또 본다. 엄마가 저렇게 본다.
줄, 아예 줄기라고 싫어. 줄기 아니야.
엄마 저거 고개 돌리는 것 봐 저거.
어머야.
저 이파리 봐.
어, 고개를 싹 돌리네.
<laughs>
이거 머리.